안녕하십니까. 풍수TV 박민찬입니다. 희망의 새아침 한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나팔수 허경영입니다. 오늘 허경영 씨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국민이 허경영 씨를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유명 인사가 됐죠. 정치 신인으로서, 신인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오래전부터 정치에 입문하려고 그랬다가 한 번도 입문을 하진 못했죠. 어쨌든 그래서 신인입니다. 정치 신인으로서 우리나라의 많은 국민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혼하면 1억씩 준다. 집집마다 뭐 사람의 숫자로 뭐 200만 원씩 준다. 또 뭐 애를 낳으면 뭐 얼마를 준다. 저거 준다는 게 너무 많고, 그리고 나라 살릴 수 있다라는 그런 그 여러 가지 방안을 얘기했고, 심지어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서 참 우리 국민에게 그 솔깃한 얘기, 참 달콤한 얘기를 많이 해서 우리 국민들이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분이 화제가 많이 됐습니다. 오래전부터 정치에 입문하려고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명예훼손으로 해서 구속이 됐었고, 그러면서도 지금까지 정치의 꿈을 놓지 않고 계속 추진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12월 4일 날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 방송이 됐죠. 그 방송 내용을 저도 봤는데요. 참 그분에 대해서, 허경영 씨에 대해서 제가 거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까지 행동, 말한 거에 대한 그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런데요, 저는 그 허경영 씨 얘기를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만 해줄 수 있다면, 나라가 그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희망을 주는 것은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뭘 어떻게 해서 희망을 줄 것인가가 중요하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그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렇게 나라가 돼가지고 국민에게 그런 혜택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이분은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가 뭡니까? 시사 프로 아니에요? 정치가 됐든 사회가 됐든 무엇이 됐든 간에 원칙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방송하는 그 시사 프로, 아주 강한 프로죠. 그 방송에 한번 나오면 대개가 안 좋은 것이 많이 나오죠. 저도 1994년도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풍수지리 허와 실편에서 방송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정자 실험을 통해서 풍수지리를 과학으로 인류 최초 증명을 했고, 또 한 사람, 풍수인 한 사람은 거짓말, 이 사람에 대한 그 아주 실질적으로 그 PD가 확인을 해서 나쁜 쪽으로 방송을 해서 그분이 많은 그 지탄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그 프로에 나왔다는 것은요, 상당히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허경영 씨가 그렇게 됐는데요. 저는 이미 허경영 씨가 2021년도에 운이 끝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됐냐면요, 10년 전에 제가 어느 신문에 칼럼을 쓸 때예요. 그때에 편집국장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허경영 씨가 박민찬 선생을 좀 만나게 해달라. 그래서 그 우리 부부 동반 열 부부가 안성으로 우리가 야외를 갔는데 그때 그리로 오라고 그래서 거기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허경영 씨가 저한테 온 것은 뭐냐, 자기가 대통령 한번 할 수 있는가, 이거를 운명을 좀 판단해달라 해서 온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분이 그 사주를 알게 됐어요. 사주팔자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그 사주를 보니까 지난 5년간 2021년도까지 지난 5년간 운이 아주 좋은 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에 운이 좋을 때는 이 사람이 하는 일이 잘 되는 거예요. 속된 말로 도둑질도 이때는 잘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운이 안 좋을 때 그 도둑질이 이제 다시 발견돼 가지고 구속도 되고 나쁜 일이 이제 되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이 허경영 씨는 5년간은 아주 좋았습니다, 운이. 그래서 이분이 하는 대로 자기가 거짓말을 하거나 사기성이 있어도 많은 사람들이 인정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쏘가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국민에게 알려지게 됐죠. 저는 그 운을, 좋은 운을 틈을 타서 그분이 잘 되고 또 우리나라가 잘 될 수 있는 방법론을 제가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 3년 전에 점심 식사를 같이 하면서 언제 한번 자기 그 하늘궁으로 좀 오라고 그래서 제가 갔어요. 갔는데 많이 생각해 보니까 나라도 살릴 수 있고 허경영 씨가 지금까지 한 말에 대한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간 나라 살릴 수 있는 방법 그 연구한 것을 두 권을 가져갔습니다. 가져가서 허경영 씨를 만났어요. 하늘궁에 가지고 만났을 때에 거기 허경영 씨를 따르는 그 뭐 회원이라 그러나 그 한 대여섯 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강당에. 허경영 씨하고 마주 앉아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이제 제안을 했죠. 자, 이것이 나라 살릴 수 있는 방법, 청계천을 복귀하는 그런 청계천이 왜 우리나라 운명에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연구인데 이걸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이거를 발표를 해라. 그러면 저는 박민찬이는 알려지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이 허 선생이 이거를 말한다면은 우리나라가 살릴 수 있고, 그리고 나라가 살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말에 대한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있다. 나라가 그렇게 발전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허경영 씨가 저한테 하는 소리가, 내가 하늘에서 내린 사람인데 나를 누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나를 누가 가르칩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저한테 한번 왔다는, 10년 전에 자기가 대통령이 될 건가 안 될 건가 그걸 상담하러 왔다는 거는 아주 안면 몰수하고, 저도 그냥 모른 척 했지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린 사람인데 나를 누가 시킨단 말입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허 선생 그러지 말고 우리 나라 살리고 우선 근원적인 것부터 해야 되는지 않느냐, 나라가 살아야 되지 않냐, 나라가 망하면 잘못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제가 이 연구 자료를 정말 정성껏 그거를 해서 가져갔는데 이 사람이 그런 소리를 자꾸 하는 거예요. 세 번을 제가 얘기했는데도 아주 비웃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도 기분이 나빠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이봐요, 이거 안 하면 당신은 나중에 후회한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 말 부메랑이 될 거니까 두고 보시오. 그리고 제가 그 연구 자료 달라 그래가지고 도로 가방에 집어넣고 제가 온 적이 있어요. 자, 왜 제가 그때 그런 말 했느냐. 이미 허경영 씨는 2021년도에 운이 끝납니다. 그러면 끝나면 어떻게 되느냐? 운이 나빠지거든요. 운이 나빠지면 그동안에 한 말에 대한 것이 많은 이제 지탄을 받게 돼요, 국민들에게. 그래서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이것만 하면은 나라 살릴 수 있고 정말 허경영 씨는 영웅된다. 이렇게까지 그래서 얘기한 거죠. 그런데 자, 두고 보십시다. 그때 그런 확신을 가지고 허경영 씨한테 말하고 돌아왔는데 한 12월 4일 날 SBS 그것이 알고 싶다 나오더라고요. 그 사람이 지금까지 한 행동에 대한 거 제가 볼 때는 그거 다 안 나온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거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안 나온 거예요. 왜 어떻게 알게 됐느냐면, 제가 유튜브 방송을 3년 전에 한 적이 있습니다. 허경영 씨에 대해서 했는데 이 방송을 보고 허경영 씨 그 피해자 모임이 있었습니다. 피해자 모임, 피해 본 사람들, 허경영 씨한테 피해. 그러면 그 속에는 그 허경영 씨한테 돈을 갖다 주고 자식이, 아들이 죽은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느 분은 그 돈을 갖다 바치고 그 비닐하우스에서 살고 할머니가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런 그 피해자 모임이 이 사람을 그냥 놔두면 안 된다. 이거 사회의 악존재다. 이러면서 우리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8명이서 찾아왔어요, 저한테. 그 모임에서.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느냐면, 피해보고 그런 것은 억울하고 그렇지만 지금 이거 하면 안 돼요. 제가 반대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운이 좋은 사람에게 이거 하면 하나만 하다. 오히려 역으로 뒤집어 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하지 말고 때가 있다. 허경영 씨 그렇게 할 때가 있다. 그때 하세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중단했습니다. 그때는요, 그 사람들이 제 말을 듣고 피해자 모임 자체를 중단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제 얘기 듣고 허경영 씨가 그때 한 번 또 곤욕을 치룰 일인데 모면하게 된 거죠. 그런데 자 보세요. 이제 앞으로 이제 운이 그 사람이 이제 끝났는데 앞으로 많은 지탄을 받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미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허경영 씨가 그렇게 오만하고 했던 것도 운이 좋을 때는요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상당한 돈도 모으고 어떻게 모았든 간에 그 방송을 들어보니까 사기로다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아마도 그 온전하게 잘 편안하게 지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제 나팔수 허경영이라고 그랬는데요. 왜 나팔수냐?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나팔수인가? 그렇습니다. 허경영 씨가 우리나라에 자기가 잘 살게 해주겠다, 나라 발전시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애 낳는 사람한테 1억을 주고 뭐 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해주고 이거 혜택을 준다는 거, 이것을 많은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왜 나팔수냐? 임금이 지나가려면 나팔을 먼저 불어요. 나팔을 불어야 임금이 지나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임금님 오신다 하고 나팔을 부는 거예요. 자 임금님은 이러이런 분을 이런 분이다. 앞으로 임금님이 어떻게 어떻게 한다. 뭐 이게 나팔이에요. 이런 말을 많이 한 것이 나팔을 분 거예요. 그러니까 허경영 씨는 이런 말을 많이 한 것이 사실로 이루어지긴 이루어집니다. 왜? 진짜 임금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허경영 씨는 앞에서 나팔수가 지나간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임금이 이제 지나가는 거죠. 나팔수가 지나가야 임금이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임금이 이제 오는 거예요. 지금 다 왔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허경영 씨 나팔수가 끝났어요. 나팔수가 끝났기 때문에 임금이 온다. 그럼 그 임금이 누구냐? 허경영 씨가 말한 대로 그대로 다 이룰 수 있는 그만한 그 역량을 가진 임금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허경영 씨 말한 그 이외에도 더 많은 우리나라가 발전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억을 준다, 허경영 씨가 1억을 준다 그랬으면 1억이 아니라 10억도 갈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됩니다. 그런 임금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사람, 정도령이라고 그러죠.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렇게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경영 씨는 나팔수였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분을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말하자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사주를 보니까 IQ가 참 좋고 다 아시죠? IQ 좋고 말 잘하고 사주에 말 잘해. 그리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노력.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한단 말입니다. 두뇌가 좋고 말 잘하고 그리고 영적 신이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신인이라고 그래서 신인? 그거 맞아요. 신인이라는 그 뜻이 본인은 뭐 하늘에서 내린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지만 신인이라는 것은 누구나가 다 신인이에요. 신이 다 있어요, 누구나가. 그래서 신인이라는 말이 틀리는 말은 아닌데 이제 다만 그분은 이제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맞지 않는다고 보는 거죠. 어쨌든 이 허경영 씨는 우리나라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한 시대에 이런 사람도 있었다 라고 이제 기록될 것 같은데요. 제가 허경영 씨를 과거서부터 쭉 보면서 그동안에도 만나봤고 또 많은 얘기 들어보고 실질적으로 그분이 이제 한 얘기 이런 걸 다 운명하고 종합적으로 다 보니까 한 시대에 이런 사람도 있었다. 그리고 허경영 씨는 나팔수였다. 그 다음에 이제 임금이 온다. 허경영 씨가 말한 그 이상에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라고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희망의 새 아침 한국 나팔수 허경영이었습니다.